오, 이거 시즌 끝났나? 아니 이거 개 무서워가지고 진짜 마스터 주차해두고 안 했거든요? 오, 아닌데? 이거 아닌데? 무는 거지? 엥? 일 위 달성 삼, 일 위 확률 삼십삼 퍼센트, 삼 위 이상 달성. 오, 씨발. 오? 잠깐만, 이거 한 열 번 이상 달려야 보상 준다 그러지 않았나? 나 씨발. 오, 이거 시즌 끝났나? 아니, 씨발. 아니, 열 번이 안 된다고? 연승 보너스 받고 개떡상했는데 열 번이 안 돼? <laughs> 그럼 어떻게? 없어? 없어.
다양한 유익균 장부터 건강해.